자, 다음 4차 방정식 이것의 두 실근을 AB, 두 허근을 CD라고 했을 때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어요. 자, 실근이든 허근이든 지금 구해서 뭐 더하고 막 제곱하고 막 뭐 별거 다 하라고 하네요. 예, 4차 방정식 멀쩡하게 주어졌습니다. 인수정리 이용해서 인수분해 시작하도록 합니다. 자, 인수정리 x에다가 뭘 넣을까? 그냥 뭐 고민하실 필요 있나요? 1 넣어보면 되죠. 자, 0이 안 되겠네요. 자, 이번에는 그러면 마이너스 1 넣어보죠. 마이너스 1 넣고, 마이너스 1 넣고, 마이너스 1 넣고, 마이너스 1 넣고, 마이너스 6입니다. 계산하시면 0이 되네요. 자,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 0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질 거다라는 거고, 자, 따라붙는 3차식을 구하려면 짜집어 주시던가 조립제법을 하시던가 해 주셔야 되겠죠. 조립제법 시작합니다. 마이너스 1 써주시고요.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옵니다. 자, 그러면 x 세제곱, 자, 0x 제곱이죠. 그래서 안 쓰고 생략해서 바로 이렇게 갑니다. 자, 그러면 3차 나왔어요. 3차식의 인수분해도 인수정리 이용하셔야 되겠죠. x에다 1 넣어주시면 0 안 나오고, 마이너스 1 넣어도 0이 대충 봐도 안 나와요. 그쵸? 그러면 상수항의 약수 2를 넣어보죠. 자, 2 넣고요, 2 넣고요, 2 넣었습니다. 0 나옵니다. 자, 뭘 넣었더니 2를 넣었더니 그러니까 x-2를 인수로 가질 거고 2차식이 따라 붙겠죠. 자, 그러면 저기 들어갈 2차식을 찾기 위해서 조립제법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 돼서 추가로 더 인수분해 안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 1 나오고 여기서 2 나오고 여기서 허근 두 개 나올 건데 실근 두 개는 이제 A와 B라고 했고요. 여기서 구해지는 두 허근은 C와 D라고 한답니다. 자, 그럼 이제 C와 D를 구해서 제곱하고 제곱하고 더해도 되겠지만, 자, 요렇게만 보시면은 C와 D는 2차 방정식의 두 근, 2차 방정식의 두 근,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두 근 합곱이 진행이 돼야 되겠습니다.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고요. 두 근의 곱은 3입니다. 그럼 이제 합곱 이용해서 제곱의 합을 구하겠다라는 거죠.
그러면 C 플러스 C 플러스 D의 제곱 마이너스 2CD. 자, 정말 중요한 공식이죠. 자, 반드시 암기가 돼 있으셔야 될 텐데 제곱하시면 4고요. 대입하시면은 3이니까 마이너스 6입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얘랑 얘랑 더한 거니까 1이고요. c제곱 플러스 d제곱은 마이너스 2인 거 확인했어요. 그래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